안녕하세요. 쫄보티비입니다. <clears throat> 바람도 안 나오네요. <clears throat> 일월 이십이일이고요. 오늘은 되도록이면 거래를 안 하려고 합니다. 어제 개망했습니다. 보면은 지금 손절가가 백팔십오만 오천 원. 그래서 어, 한 삼백사십만 원 벌었었는데 삼백사십만 원이 아니네요. 합해봐야 이백. 그러네요. 한 삼백, 한 삼백사십 되네요. 삼백사십 가까이 벌었는데, 예, 다 날렸습니다. 백삼십만 원 현재 수익인 상태고요. 에이치엘만도하고 삼표시멘트를 일부 손절했습니다. 에이치엘만도가 제가 판단을 잘못했는데, 판단을 왜 잘못했느냐. 이날 이걸 봤거든요. 이렇게 오천칠백칠십까지 밀어버리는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어, 이거 웬만하면은 웬만큼 회복하면 팔아야 되겠다는데, 그 다음날도 또 이만큼 오만 칠천 뭐예요? 오만 팔천육백까지 밀었어요. 그래서 못 견디고 여기서 팔았습니다. 요, 요 부분에서 팔아버렸는데, 장이 시작되면서 갭상승, 갭이 아니라 오 퍼센트 올리고, 그 다음에 한 1시 넘어서 다시 팔 퍼센트, 예, 팔 퍼센트 이렇게 올렸어요. 그래서 결국은 제 평단이 한 육천, 육만 한 사천 원 되거든요. 육만 사천. 네, 육만 사천인데 그러면은 손실을 보지, 백만 원 정도 손실을 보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고, 만약에 이 정규시장까지 제가 봤으면요. 그 다음에 분명히 정규장을 시작했으면은 요 봉에서는 빠져나왔을 거예요, 아마. 음, 이게 고가가 육만 사천사백이니까 육만 사천사백 좀 더 본다 그러면은, 예, 육만 사천구백, 그 육만 사천구백에서 좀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은 육만 사천육백 정도에서는 팔았을 것 같아요. 예, 제 심리가. 그리고 거래를 끝냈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길어야 십오 분, 그보다 더 길면은 한 삼십 분 요 정도 분이 거래를 안 하니까 요 두 봉에서는 아마 제가 손실 없이 빠져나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후에 돼서 뜨아하고 놀랬겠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아니야 나는 분명히 칠만 원까지 갈 거야, 제가 분-, 계속 칠만 원까지 갈 거라고 얘기를 했고, 다른 뭐 사람들은 뭐 팔만 원, 십만 원도 얘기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단기적으로는 칠만 원 갈 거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음, 갖고 있-, 내일도 갖고 있을 거야. 근데 이걸 안 봤으면 아마 갖고 있었을 거예요. 요, 이 하락만 안 봤으면은, 첫 번째 하락, 두 번째 하락만 보지 않았으면은 분명히 오늘도 갖고 있는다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아마 오늘까지 갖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장에서 팔, 팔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는데 이 하락을 보는 바람에 손절해서 결국은 계산해 보니까 한 사백, 백만 원 손실이 아니라 사백사십만 원 수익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제가 계좌가 두 개인데 육사 계좌로 두 주를 사놨거든요. 두 주를 사놨는데 지금 팔 퍼센트 수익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아마 에이치엘만도는 오늘도, 어, 상승했다가 아마 지금 이 세력들을, 세력들이 그리, 그렇게 양아치는 아니에요. 그렇지, 양-, 그렇게 양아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계속 흔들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쭉 자기네 목표가 이제 팔만 원까지 올릴지 아니면 여기서 또 내릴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손실을 봤고요. 삼표시멘트도 제가 여기서 큰 상승이 나오고 쭉 횡보를 하다가 일 차 상승했다 다시 내려와서 횡보 올라가는 걸 보고 아, 이제는 올라가겠지 하면서 들어갔었는데 어제, 어제 좀 그저께 좀 주춤거리고 봉이 나쁘지 않잖아요. 이거 보시면은 이게 없다고 생각하시면은 여기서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갖고 있었는데 그 다음날 훅 대거 외국인 기관이, 외국인은 모든 물량을 출회하고 기관도 따라서 조금씩 내고 연기금은 가만히 있고 그러니 뭐 어쩌, 어쩝니까? 그래서 주-, 물량을 줄여야 되겠다 해서 대폭 한 팔십 퍼센트 줄였습니다. 팔십 퍼센트 줄여가지고 한 팔십만 원 정도 손실했고 손절을 했고 그래서 지금 한 오백 주 정도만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 칠 퍼센트 손실. 오늘 이게 삼표가 외국인이 다 빠져나갔기 때문에 한 사천 원? 사천오백에서 사천 원 사이, 사이를 향해서 아주 지루하게 갈 가능성이 매우 농후해졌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제가 공략하려고 한 종목은 현대모비스하고 현대오토에버. 이거는 이제 어떤 개념이냐면은 이 에이치엘만도하고 똑같은 개념입니다. 에이치엘만도 어디 갔냐? 제가 지워버리지는 않았을 텐데, 아, 여기 있죠. 에이치엘만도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갈 것 같다. 아, 똑같은 모양보다도, 어, 계속 우상향으로 갈 것 같다. 보시면은 현대, 현대 오토에버 올라오고 있죠. 현대모비스, 예, 계속 잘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현대모비스를 제가 지금 따라서 하지 않을 거고요. 조정 나오면은 지금 요 상승이 나오고 나서 요 상승이 나와서 지금 횡보하고 있죠. 요 구간으로 내려오면 살, 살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모비스는 매수가를 한 사십오만 원대, 그쵸? 여기에 종가가, 종가가 사십오만 육천 원이에요. 음, 이 종가보다 약간 요 종가, 그러니까 사십오만 원대, 예, 사십오만 원대까지 내려오면은, 예, 사는 걸로. 그리고 현대 오토에버는 요 종가, 요거의 종가니까 사십육만 원 선, 예, 사십육만 원 선까지 내려오면은 지금 이제 호토, 현대 오토에버는, 어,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올 때, 그러니까 이런 봉이 하나 생겼다, 이런 음봉이 하나 생겼다 그러면은, 예, 그 하단에서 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한 수익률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그렇게 보고 진입을 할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장이 한 삼 분 남았는데 되도록이면은 뭐 공격적으로 하지 않고요. 지켜보겠습니다. 장이 시작됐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제는 퍼렇게 한 구십 퍼센트가 펄했었는데 오늘은 뭐 구십 퍼센트가 뻘겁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뻘거네요. 그래서 제가 두산 에너비를 잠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구만 사천 원 정도에 들어가지고 구만 사천 원 사백 원 한 세 틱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그냥. 엔젤로보틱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무조건 분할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횡보가, 어, 저는 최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삼 분봉 두 개 정도, 그러니까 육 분 정도 횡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 차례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볼게요. 엔젤로보틱스가 양아치 같지는 않아 가지고 상승이 나오면 꾸준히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보겠습니다. 어떻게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밀린다 그러면은 제가 밀리는, 밀려서 받아줄 만한 그 가격대에다 지금 받쳐놓은 게 있기 때문에 쭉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전고점을 <clears throat> 돌파하지 못하면은 그냥 정리해야죠. 뭐. 셋, 지금 봉 세 개째예요. 아, 봉 세 개만 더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분, 그러니까 삼 분 보겠다는 겁니다. 지금 일 분씩 쪼개서 보고 있는 건데, 제 오른쪽에 차트를 띄워놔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호가창이에요. 차트보다. 지금 팔려는 양하고 그다음 사겠다는 양이 뭐 아직은 뭐 특별하게 음, 사만 오백 원까지 내려오겠네요. 사만 오백 원까지 내려오면은 받아서 기다려보죠. 두산에너빌은 제가 샀던 가격으로 내려왔어요. 샀던 가격으로 내려왔어요.
어제 백팔십만 원 <clears throat> 손실나면서 개망했잖아요. 그래서 아, 거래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이제 창을 닫아버리고 이제 안 봤거든요. 나중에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확인해 보니까 에이치엘만두가 와, 진짜 욕 나올 정도로 상승을 해 있더라고요. 에이, 나를 못 믿은 게 바보지. 그렇게 자책을 하고, 아, 거래를 좀 공격적인 거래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올라가 주네. 보겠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만두 예, 잘 오르고 있습니다. 잘 오르고 있어요. 전일종가 대비 사 퍼센트 올랐으면은 뭐 충분히, 예. 어제 고점이 칠만 사천, 칠만 오천팔백 원. 어제 고점이 칠만 오천팔백 원.
엔젤이 거래량이 안 터지네요. 올라왔죠? 이제 고점, 고점을 터치를 했어요. 올라갔고 밀리면은 이제 팔겠습니다. 밀리면은 십만 원만 봅시다. 예, 십이만 삼천 원. 욕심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예. 어제 한 백팔십만 원 손실 봤기 때문에 욕심을 내고 싶은 생각도 있긴 있는데, 그냥 초심으로 돌아가서, 제 초심으로 돌아가가지고 그냥 목표한 수익 달성하면 빠져나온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실천하기로 했습니다. 네, 지난 계속 제가 욕심을 내가지고 에이치엘반도도 너무 욕심을 내가지고 그렇게 손실을 봤던 거고, 그래서 목표한 수익이 나오면은 예, 빠져나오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실천하도록 하-, 했습니다. 네, 잘 올라가네요. 예, 사만 삼천사백 원 찍고 내려오는, 내려오는데 제가 팔았던 가격이 볼게요. 사만 이천백오십 원이거든요. 음, 좀 더 먹을 수 있었겠네요. 그러니까 꺾일 때 팔겠다 그러면은 사만 삼천백 원 보고 내려올 때 한 이 정도에서 팔았으면은 좀 더 먹었겠네요. 이십만 원 먹었겠네요. 됐습니다.
항상 꺾일 때 파는 것도 좋은 전략이긴 한데, 꺾일 때 진짜 지난번에 보셨잖아요. 어디죠? 아진산업에서 제가 매도를 눌렀는데 매도가 안 먹혔잖아요. 안 먹혀가지고 넉넉히 보고 있다가 정말 하락의 그 밑, 하락의 그 끝에서 제가 매도하는 거 보셨을 텐데, 예, 그것처럼 될 확률도 있기 때문에 예, 안전하게. 왜냐면 저는 쫄보니까 그동안 쫄보 아닌 것처럼 거래를 해가지고 왕창 손실을 봐서 예, 쫄보 모드로 다시 본연의 쫄보 모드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대체거래소는 예, 이 정도 녹화하고요. 나중에 저도 에이치티에스를 끄고 정규 시작할 때 삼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그리고 공격적으로 하지 않고 지금처럼 보수적으로 만약에 거래를 한다면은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쫄보 물러갑니다. 다시 쫄보가 돼야 됩니다. 살아남으려면.